안녕하세요. 자, 구독자분이 질문이 들었어요. 복색화 발색법을 <laughs> 알려달라고 이렇게 하셨는데요. 제가 복색화는 종류별로 전부 올려드렸습니다. 바로 제가 2월인가요? 1월인가에도 있을 겁니다. 찾아보시면 아주 이 세분화해서 이렇게 알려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, 복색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녹화죠. 녹색 꽃의 무늬. 자, 복륜 무늬가 있고, 그리고 중투호 무늬가 있고, 그 다음에 호 무늬가 있고, 산반 무늬가 있죠. 자, 그 부분에 바로 이제 우리가 유백색, 백색 또는 미황색 이런 색이 들어가는데, 그게 아니고 색화에서 이야기하는 주금색, 그러니까 주황색입니다. 우리는 주금화라고 하지만, 또는 홍색, 주홍 포함이죠. 그리고 자색, 또 분홍색까지도 포함을 합니다. 그 바로 무늬 부분에 그 색깔이 들어가 있을 때를 우리가 복색화라고 합니다. 좀 확대 범위를 나타내면 아주 극황색이 그 황화에서 나타나는 개나리 색화 정, 그러니까 개나리 색상 정도, 개나리꽃 색상 정도 들어갔다면 우리가 이제 황복류나 또는 황중투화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가치는 거의 복색에 준하고 있습니다. 일본에서는 그 황색도 복색화라고 했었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황색은 복색화라고 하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발색 방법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. 무늬에 아주 선명하게 나타나는, 이 앞에 보이면 복륜 무늬의 이 무등입니다. 무등. 복륜 무늬의 주황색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 있죠. 대비가 뚜렷합니다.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그 무늬 부분에 마스, 청태가 끼지 않았을 때의 모습입니다. 태극선도 마찬가지죠. 여기 태극선이 있는데, 자, 태극선은 이 반대 개념이죠. 예, 반대 개념으로 있을 때 바로 우리가 이제 복색화인데 주금색 또는 주황색 복색이라고 하는데, 이 개념에서 무늬 부분, 무늬 안쪽에 색이 들어있는 부분에 마스, 즉 청태가 끼지 않은 상태입니다. 예, 이런 때는 우리가 발색하기도 굉장히 쉽습니다. 다른 거 없어요. 수태만 덮어놓으면 됩니다. 화통을 씌지 않습니다. 화통을 씌우게 되면 오히려 지금 녹과 무늬 부분에 들어있는 주금색과의 대비가 나타나질 않아요. 그 녹색이 진하고 색깔이 아주 화려한 대비가 뚜렷한 색상으로 나타났을 때가 우리가 좋은 색화 또는 좋은 그 발색으로 보고 있는데요. 그럴 때 때문에 그걸 씌우지 않습니다. 그런데 씌워야 되는 품종이 뭐냐? 화통을 씌워야 되는 품종이 있어요. 그 주금색에서 화통을 씌워야 되는 품종이 바로 그 무늬 부분에 색깔이 들어있는, 주금색이 들어있는 부분에 청태가 껴있는 게 있습니다. 그 오래전에 그 복륜복색화 중에 전초라는 품종이 있었어요. 전초가 마스가 낍니다. 그 청태, 이제 마스라고도 쓰니까 저 두 가지 용어를 다 쓸게요. 그 청태가 낀 품종이 화통을 씌웠다가 일찍 벗겨냅니다. 우리 꼭 주금화 발색하듯이 그렇게 합니다. 그래야지만이 그 무늬가 뚜렷하게 나타났어요. 중투복색에서는 굉장히 많았습니다. 전부 도태됐죠. 거의 도태되고 지금은 글쎄요, 그 명명 품종이 뭐가 있을까요? 금방 떠오르지 않는데, 그럴 정도로 중투복색에는 그 청태가 끼는 품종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예, 그 품종들은 거의 다 도태가 됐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홍색이 나타나는 겁니다. 지금 이 무늬에 여기 복륜 무늬죠. 이 복륜 무늬에 이 부분이 주금색이 아니라 홍색이 들어간 거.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? 홍여새가 있습니다. 홍여새. 홍여새는 마스가 낍니다. 그래서 그대로 수태만 덮어놓고 피워보면 무늬하고 색깔 경계가 거의 이렇게 그라데이션 형태로 나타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경계가 뚜렷하지 않으니까 색화로서의 가치가 떨어지죠. 그런데 화통을 씌워보면요, 그 복륜 부분에 빨갛게 들어옵니다. 예, 홍화 발색하듯이 화통을 씌웠다가 벗겨보면 빨갛게 들어와요. 예. 근데 또 뭐가 있을까요? 또 이제 홍색 중에 중투복색이 있죠. 중투복색이 신비가 있고 홍장미가 있죠. 두 품종 다 수태만도 가능합니다. 특히 이제 그 신비는 오히려 화통을 씌우면 그 경계가 녹이 약해져 버리기 때문에 잘 안 나옵니다. 제가 그 몇 번째든가요? 제가 설명을 자세히 드렸었는데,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수태만 덮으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. 그 신비는 수태만 갖고도 아주 대비가 뚜렷하게 잘 나옵니다. 그러니까 무수태 무화통도 잘 나왔었어요. 그 정도로. 반면에 이제 홍장미는 수태를 두텁게 덮거나 화통을 씌웠다 벗기는 것이 대비가 좋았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외에는 이제 산반에서 나오거나 호에서 나오거나, 지금 두 가지 제가 주금색에서 홍색에서 청태, 즉 마스가 무늬 부분에 끼어 있는 것 빼고는 거의 수태만 가지고도 다 잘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원리만 이해하시면 두 가지 전부 다 발색하는데 큰 문제점은 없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